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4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
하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무슨 일이냐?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말하라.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말씀의 제목은 요압의 계책입니다. 다윗의 군대 가운데 가장 강력한 용사 단 한 명을 선택한다면 요압은 언제나 1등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가장 강력한 용사 요압에 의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고 그것은 언제나 다윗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요압은 다윗이 암논을 죽인 후 도망간 압살롬을 그리워한다는 것을 눈치채고 그를 왕궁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다윗을 잘 섬기려 하는 요압의 마음은 충성스럽고 믿음직한 부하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요압의 의도는 순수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헤브론 세력에 기반을 두고 있던 요압은 헤브론 출신의 왕자 압살롬을 왕으로 세우려는 계획이 숨겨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요압이 세우는 지극히 인간적인 계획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나는 주님의 뜻을 먼저 찾고 구하고 있는지 아니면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을 찾고 구하고 있는지 점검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먼저 찾고 구하여 하늘의 지혜로 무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요압은 자신의 계책을 이루기 위해 지혜로운 여인에게 거짓을 행하게 합니다.
우리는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때로 상대방을 속이거나 거짓된 정보를 흘릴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으로 인해 상대방에게 큰 피해를 끼치게 된다면 그것은 큰 비난을 받아 마땅하지만 상대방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면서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게 된다면 그 거짓이 지혜롭고 뛰어난 처세로 인정받게 됩니다. 요압은 다윗이 그리워하는 압살롬을 왕궁으로 데려오기 위해 한 지혜로운 여인에게 거짓을 행하도록 요청합니다. 그 지혜로운 여인은 요압의 요청을 받아들여 다윗을 속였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세상은 거짓을 사용하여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다면 그것을 뛰어난 처세라고 인정하며 칭찬할지 모르지만 성도는 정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그 방법을 과연 취할 수 있는 것인지 말씀을 통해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거짓으로 상대를 속여서는 결코 안 됩니다. 과연 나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상대방을 속이려 하는 자인지 아니면 정직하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점검하기 원합니다. 거짓이 아닌 정직함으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지혜로운 여인은 요압이 가르쳐준 대로 진실을 왜곡하여 다윗을 속였습니다. 가짜 뉴스가 나쁜 이유는 일어난 상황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흘려 진실을 왜곡하기 때문입니다. 요압의 요청으로 온 지혜로운 여인은 다윗을 속이며 거짓으로 진실을 왜곡했습니다. 다윗은 여인의 간곡한 요청으로 인해 판단이 흐려졌고 결코 보호해서는 안 되는 살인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결정할 수 있는 자리가 위험한 이유는 어리석은 결정으로 인해 엄청난 비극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요압의 어리석은 계책으로 인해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게 되고 후에 압살롬이 끔찍한 죽음을 맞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합니다. 성도는 가짜뉴스를 결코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그 내용이 정말 바른 것인지 꼼꼼히 따져 진실을 왜곡하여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하는 악한 자들에게서 보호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다윗은 여인의 거짓으로 인해 당황하게 되었고 요압이 배후에 있었는지 의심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의 거짓으로 인해 다윗은 몹시 곤란한 상황을 맞게 됩니다.
다윗은 이 여인 배후에 요압이 있다는 것을 의심합니다. 다윗은 여인을 향해 요압이 배후에 있는지 질문하였고 지혜로운 여인은 다윗을 향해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다고 칭찬하며 대답을 피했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그렇게 거짓을 행한 배후를 정확하게 간파한 다윗을 향해 생명의 두려움을 느끼며 칭찬을 통해 아첨의 말을 고백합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다윗의 뛰어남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정확히 간파하여 그 배후에 요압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발생한 상황에 대해 바르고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지 묵상하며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서로를 향한 믿음이 점점 식어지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 참과 거짓을 분별하여 거짓에 속지 않고 주님의 말씀으로 죄악과 맞서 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의 어리석은 계획을 마음에 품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거짓을 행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상징하는 첫 번째 가지 11조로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된 한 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